저도 이제 이걸 보고 나서 아, 깜짝 놀라서 아, 이거구나 싶어서 이제 이걸 공유하고 그랬는데 네.
네.
어떻게 이렇게 빨리 정말 준비했던 듯이 글을 올릴 수가 있었어요?
어, 준비야 물론 안 됐죠. 왜냐면 계엄이 날 줄 몰랐으니까.
<laughs>
우리가 첫 반응이 누구나 미친 거 아니야?
네, 네.
그죠?
<laughs>
첫 반응 미친 거 아니야? 그러면서 두 번째 아득하잖아요.
네. 뭐지?
그러면서 아니, 계엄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모든 활동이 다 정지가 되고 군대가 모든 걸 다 통솔하자는 건데, 천구백육십일 년 오일육 직후나 천구백팔십 년 전두환이 완전히 철권을 휘두를 때 그 시기로 들어가 버린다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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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그 시기에 어, 저는 이제 법, 법학자이기 때문에 법학자로서 빨리 뭔가 정리를 해야 되겠다라고 할 때, 어, 그때 막 국회로 달려가면서 사람들이 생각에 이 계엄을 해제해야 된다. 계엄 요건이 성립 안 되니까 해제해야 된다. 요 생각까지는 나오잖아요.
네.
근데 이제 국회의원들도 막 조문 찾아가면서 뭐 차 타고 갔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런 상태에서 요, 이 계엄은 계엄 요건과 절차가 다 성립이 안 되므로 그게 무효다라고 하는 것이 나오고, 그 다음 국회를 공격한다고 하니까 어떤 계엄 상태에서도 국회 고, 공격을 하면 그 자체가 내란죄가 된다는 것을 제가 이전에 학문적으로 다 정리를 해 놓은 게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어, 이것은 탄핵 요건이 바로 성립이 된다는 것이고, 그 다음에 공직자들, 저는 군인, 경찰이 시킨 대로 할 거 아니에요. 근데 시킨 대로 하면 당신이 바로 내란죄의 공범이 된다.
음. 네.
그래서 경거망동하지 말 것, 보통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망동이란 단어를 쓰면 기분 나쁘잖아요.
네.
그래서 경거 동조하지 말 것.
기억하십니까? 네.
공직자들을 그 순간에 존중하는 마음에서 정말 당신이 거기 끌려 들어가면 내란죄의 공범이 된다.
네. 네.
이렇게 해가지고 어, 요, 이것을 긴 문장으로 쓰면 안 읽히니까 가장 짧은 요약문으로 해서 이제 올렸습니다.
어, 네. 네. 네.
어, 그래서 전체 성격이 어, 개, 이 계엄은 위헌 무효이고 그 다음 내란에 해당되고 탄핵돼야 된다. 키워드 세 개가 나왔죠.
네. 그러니까 저도 이 글에서 특히 제목이 인상적이었어요.
예.
그러니까 대통령의 헌법 파괴. 딱 이렇게 하니까 아, 이 내 계엄이 헌법 파괴구나. 이게 딱 정리되면서 또 그리고 용어들이 굉장히 절제되어 있잖아요.
예. 예.
급하게 올렸는데도 방금 얘기했듯이 망동이란 말 대신에 동조, <laughs> 그러니까 그리고 뭐 윤석열의 폭거 뭐 이런 말이 아니라 헌법 파괴, 이러니까 네.
동조. <laughs> 예.
학술적이면서도 정제된 표현, 그러면서도 본질을 꿰뚫는 이런 이제 표현들이 훨씬 설득력을 높였고, 아마 이제 저희가 볼 때는 군인들이나 우리 경찰들, 시민들, 의원들도 이게 급속도로 이게 공유됐기 때문에 다 봤을 거고 영향이 컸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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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이거 보고 나서도 이제 그때 우리 범도루트 갔다 온 기수별로 이 단톡방이 있거든요.
예. <laughs> 예.
십 기까지 그때 갔다 왔으니까 열 개 단톡방 중에서 뭐 난리가 난 데가 많아요.
예. 예.
그래서 네. 이제 이거 우리 범도루트 <laughs> 이게 한인섭 교수님 <laughs> 글입니다.
예.
보세요. 그리고 공유해 주세요 했더니 이제 그, 그 금방 이거 또 퍼뜨리고 그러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 글뿐만이 아니라 이제 내란 이제 이 계속 진행되는 과정에서 여러 고비가 있었잖아요.
예.
특히 이제 탄핵 그 의결이 지연되고 또 헌재에서 탄핵 심판이 늦어지고 있을 때 뭐 임기를 단축한다, 개헌을 해서 이제 뭐 문제를 풀어야 된다, 이런 이제 꼼수들이 나올 때 한 교수님 그때 그때마다 이게 왜 말이 되지 않나, 안 되는 거다, 될 수가 없는 일이다, 이렇게 딱딱 짚어주셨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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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그냥 법학자로 평소 실력만 가지고 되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는지 정말 뛰어난 정무적 <laughs> 판단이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laughs> 어, 이제 그냥 시민과의 소통인데요.
네.
우리가 계엄을 막아내고 이제 탄핵을 만들어내는 것은 결국 시민의 힘으로 되는, 민주국가는 시민의 힘으로 결국 결정이 되어지는데, 저는 그 처음에 십이월 삼일에 대통령 헌법 파괴라는 제목이 엄청난 제목이에요.
네. 네. 네.
그 말을 쓴 사람은 계엄이 성공하면 바로 그대로
영현병. <laughs>
바로 잡혀가야 되는 상황이, 이는 각오, 제목이 완전히 각오하고 쓸 수밖에 없는 제목입니다.
네. 네. 네.
그만큼 이제 강렬하게
네.
전달하려고 했던 거고, 아니, 이제 우리가 그 만주의 범도 루트 간 그, 그 동행이 이런 데 힘을 준다고요.
아, 그, 네.
아, 우리 안중근, 뭐, 홍범도, 뭐, 김좌진 이런 분들이 옳으면 옳다고 한 것이지, 행동한 뒤에 이 불이익에 대한 공포감, 주저감 이런 것들이 누구나 있잖아요.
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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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있는데 그 안중근, 홍범도 그분들을 한번 만나고 오면 조금 더 힘이 더 올라오잖아요.
어깨가 좀 높아지죠.
하면서 나도 백분의 일이라도 닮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네. 아, 잘 다녀오셨습니다.
어, 그러니까 정면으로 싸워야 되겠다.
분들 때. <laughs> 네,
이런, 이런 것을 정면으로 싸우지 않고는 지식인이란 게 뭐냐 하는 그런 것들이 나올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어, 이 대통령은 박근혜 대통령하고 탄핵 과정에 임하는 자세가 너무 다르더라고요.
네, 네. 네, 네.
이 사람, 뭐, 이 사람과 이 사람 주위에는 법률가들이 많으니까 계속 꼼수를 써요.
음, 네.
처음에 하야라는 단어를 쓸 듯 말 듯 했거든요.
네, 네.
그럼 사람들은 아, 이제 하야 쪽으로 가면 좀 평온해질 거지 하는데, 저는 그 사람은 하야를 할 사람이 아니다.
음.
그리고 하야라는 것은 구, 보통 국민이 원한다면 하야하겠다 이러잖아요.
음, 네.
그럼 사람들은 아, 하야 선언한 모양이다. 천만에 국민이 원한다면 라고 돼 있잖아요.
<laughs> 또 한다면 가로였어요.
예. 당에 일임하겠다. 십이월 사일날 그랬어요.
네.
나의 거취를 당에 일임하겠다.
네.
이 말은 아, 대통령직 내려놓겠다는 모양이다. 아, 저는 그렇게 해석하지 않고 당에 일임하겠다는 거는 당에 자기 편 친윤, 반윤 조금 있고 친윤도 많잖아요.
아. 네. 친윤이 다수니까
그럼 당에서 백 가지 막 논의가 일어납니다. 그럼 한 이틀 있다가 당의 의사가 합치되지 않으므로 제가 혼란을 수습할 때까지 당분간 대통령직을 이어나가겠습니다. 이러면 어떻게 해요? 하야했잖아. 국민이 원한다면 하야한다 했지. 그래서 하야는 내가 지금 이 시점에 하야합니다 라는 말만 의미가 있지.
다. 네. 예.
이틀 뒤라든지 뭐 국민이 원한다면 이, 이거는 꼼수다. 이, 이런 걸 이제 계속 이제 짚어나가서 국민들이 살짝 그 헷갈리거나 혼동되는 거를 법을 가지고 장난치지 마라 라고 하는 것을 그때 계속 짚어나갔습니다.
시국이 안정되면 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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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걸 한 번 한 번 할 때마다 사실은 저쪽에서는 얼마나 미웠겠어요.
네.
자기들의 그런 꼼수를 저 법비들이 해온 짓들을 했는데 그걸 <laughs> 칼같이 파고, 파고들어서 뼈를 때리는 한 방식을 먹이니까 저쪽에서는 정말 성공하면 가장 먼저 잡아들여야 될 리스트에 올렸을 것 같은데 그때마다 <laughs> 각오를 하셨군요.
네. 네. <laughs> 음. 네.
그러니까
아니, 처음에 헌법 파괴라고 할 때는 정면 가고, 그 다음에 국민과 함께 가는 것인데,
이제.
풍기인견 제품인데요. 칠만 팔천구백 원에 이불, 패드, 베개 함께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야, 부모님이 쓰시면 너무 좋겠는데요. 시원한 이런 원단으로 풍기인견 워싱 침구 세트인데요. 이 제품 써보신 분들 후기가 정말 좋습니다. 가격 대비 품질이 우수하고 너무나도 쾌적하고 좋다. 직접 덮어보니까 이야, 이거 제격이다 생각 들었습니다. 자, 풍기인견 침구 세트 칠만 팔천구백 원에 이불 그리고 패드, 베개 함께 구하는 거 스픽스몰 공동구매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대한민국 고추장의 명인 정선자 선생이 만들었습니다.
요리고수가 따로 없습니다. 볶음밥, 비빔밥, 쌈밥, 구이, 볶음에 찌개까지 백 퍼센트 국내산 쇠고기에 더덕까지 들어간 약고추장이고요. 설탕의 향미 증진제, 인공색소가 첨가되지 않아서 깔끔하고 건강한 맛이 너무나 다릅니다.
와, 좋은데요. 그런데 가격 아니겠습니까? 홈쇼핑에서 삼만 구천구백 원인데요. 이백오십 그램짜리 다섯 통을 우리가 이만 구천구백 원에 택배 포함해서 드립니다. 와, 진짜 단독 특가입니다.
명인의 손맛으로 밥상을 바꾸세요.
자신 비교하라 스픽스몰 화이팅!
자신있다, 비교하라, 스픽스몰 화이팅!
와, 가격 좋아. 하나 바꾸면 밥상이 달라집니다. 대한민국 전통식품 명인 이성희 선생의 만능 맛된장.
홈쇼핑 완판 제품 지금 스픽스에 떴습니다. 스픽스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렵게 갖고 왔습니다. 무침, 비빔, 찌개, 국, 소스, 볶음까지 이거 하나면 요리 고수가 될 수 있습니다.
시장이나 마트 어디에서도 못 삽니다. 스픽스에서만 가능한 이 가격, 홈쇼핑 삼만 구천구백 원인데요. 우리 얼마에 팝니까?
지금 스픽스에서는 택배비 포함해서 공동구매가 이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오백삼십 그램 두 통, 삼백 그램 세 통, 총 다섯 통입니다. 자신있다, 비교하라, 스픽스몰 화이팅!
자신있다, 비교하라, 스픽스몰 화이팅! 드시고 있는 게 뭡니까?
와, 한우 뭉티기 그리고 육회인데요. 어떻게 이렇게 맛있습니까? 당일 도축한 제품 여러분께 보내드리고 있는데 가격 이만 구천구백 원에 총 사백 그램 대단한데요. 와, 쉽게 먹을 수 있다는 여러분 행운 아니겠습니까? 저 믿고 한번 드셔보십시오. 완전 맛이 짱입니다. 자, 직접 먹어보겠습니다.
네.
자, 어떻습니까? 우와, 육회 그리고 뭉티기. 우와, 자신있다, 비교하라, 스픽스몰.
자신있다, 비교하라, 스픽스몰.
오늘 방송 어떠셨습니까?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 좋아요로 스픽스를 응원해 주십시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스픽스 구독, 좋아요.